우리 친구들 안녕. <laughs> 아, 우리 성탄절 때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예수님 축하하고 환영하고 우리 서로서로 축복하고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는데 너무 안타까워요. 친구들 이렇게 각자 예배 드리고 우리 서로 생각하면서 기도 많이 하고 어, 코로나가 좀 이렇게 사그라지면 우리 교회에서 같이 모여요. 잘 지내고 건강하고 화이팅!
사랑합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오늘 목사님 설교 잘 들으셨죠? 목사님 말씀하신 설교 중에 정답을 선생님들한테 꼭꼭꼭 보내주세요. 아셨죠? 만날 그런 시간까지 안녕. I love you. 똥똥똥 사랑합니다.
안녕 친구들. Hi hello 你好 어, こんにちは. 잘 지내고 있죠? 우리 친구들 마스크 꼭 잘 쓰고 밖에 되도록 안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빨리 하루 빨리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얘들아 안녕. 저번 주에 봤는데 벌써 보고 싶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어렵지만 그 집에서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 더 기억하고 삶 속에서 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 안녕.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뿅. 오늘 예배 잘 드리고 우리 친구들 꼭 곧 만나요. 안녕. Zoom in zoom out zoom in zoom out. 안녕. 뿅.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은 크고 푸른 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며 우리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우리가 곳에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은 푸르고 푸른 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며 우리들이 꿈꾸는 날은 바로 주의 나라 이뤄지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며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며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사랑해요.
나의 하나님 선하신 목자, 나의 하나님 놀라운 인도자, 나보다 한 걸음 앞서가시어 내 길을 평안으로 인도해. 참 좋으신 하나님 나의 귀한 목자, 나 힘들어 멈춰서면 조용히 다가와 손 꼭 잡아주시는 내 선하신 목자, 나 두려워 물러서면 주 날개로 품어 날 인도하시는 나의 선하신 목자. 나의 하나님 선하신 목자, 나의 하나님 놀라운 인도자, 나보다 한 걸음 앞서가시어 내 길을 평안으로 인도해. 참 좋으신 하나님 나의 귀한 목자, 나 힘들어 멈춰서면 조용히 다가와 손 꼭 잡아주시는 내 선하신 목자 나 두려워 물러서며 주 날개로 품어 날 인도하시는 나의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하시는 나의 선하신 목자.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른 코로나가 없어져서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함께 예배할 수 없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또 이렇게 예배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여러분 영상으로 예배할지라도 집에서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마음과 뜻을 다해서 예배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래요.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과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자, 마태복음 말씀은 제가 읽어드리고요. 누가복음 말씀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가 분부한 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뜰 거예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자, 여러분, 크리스마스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생각나세요?
자, 어떤 친구들은 산타클로스가 생각난대요. 선물을 너무 받고 싶어서 산타클로스가 생각나고, 또 어떤 사람은 예쁘게 장식하는 성탄 트리가 생각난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친구들에게나 선생님에게 성탄 카드에 예쁘게 축하 메시지를 써서 보내는 성탄 카드가 생각나기도 하고, 또 어떤 친구는 선물, 여러분들 성탄절 이브날 산타 할아버지가 어떤 선물을 선물해 줬으면 좋겠어요? 나름대로 여러분들도 기대하는 선물이 있을 거예요. 목사님도 딸이 하나 있는데 성탄절 날 핸드폰을 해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가장 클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은 어떤 선물을 받고 싶은지 하나님께 기도해 보시고, 자, 마지막으로 또 생각나는 게 화이트 크리스마스. 그러니까 성탄절 날 눈이 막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무엇보다도 우리가 생각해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꼭 생각해야 할 그 한 가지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간절히 바라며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게 왜 중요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죄로 가득한 우리들을 용서하시고 새롭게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영원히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위해 다시 구원해주는, 살려주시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오시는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이렇게 오시기까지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준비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오늘은 특별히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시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제가 목사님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사람으로 오려면 엄마에게서 태어나야 돼요. 엄마 아빠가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엄마 아빠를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예수님의 아빠와 엄마 누굴까요? 아는 친구. 아는 친구는 우리 선생님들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그 선생님을 통해서 어, 목사님이 좋은 선물은 아니지만 아무튼 선물을 꼭 제공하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아빠를 예비해 주셨는데 오늘 아까 읽은 마태복음에 천사가 나타나서 꿈에, 요셉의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말씀해 주셨어요. 마리아라고 하는 나사렛에 사는 여인이 있는데 그 마리아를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마리아가 임신했대요. 아니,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아직 남자와 여자가 잠도 같이 자지 않았는데 아이가 생겼대요. 그래서 요셉은 속으로 생각하기를 아우 그러면 저 여자를 안 만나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멀리 하려고 했는데 꿈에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셨어요. 마리아를 데려와서 아이를 낳을 것인데 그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라고까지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요셉은 순종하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또 천사가 가브리엘이라고 하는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어요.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성령으로 잉태하였다. 아들을 낳을 것인데 예수라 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너무나 황당한 마리아는 천사에게 말합니다. 아니 나는 남자도 알지 못하고 남자를 가까이 한 적도 없는데 어떻게 아이가 생깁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천사가 하는 얘기가 하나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네, 그러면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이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에요. 같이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필요한 사람들을 세우시고 준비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도 예수님이 오실 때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을 살면서 나는 예수님이 오신, 오시는데 무엇을 준비할까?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맞이할까? 그것을 고민하며 또 생각나면 하나님께 이렇게 준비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며 그렇게 준비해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주에는 그러면 이것을 함께 볼 거예요. 또 예수님의 오심을 기억하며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동방박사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대하며 먼 곳에서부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온 사람들입니다. 다음 주에도 이 동방박사들과 함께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나요. 그러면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시고 또 그날을 기념하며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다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오심을 기대하며 고대하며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물어가며 마땅히 준비할 것들을 준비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가운데 우리 친구들 건강 상하지 않게 하시고 코로나에 걸리지 않도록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옵소서. 다음에 다시 예배당에서 함께 모여 예배할 날이 속히 올 수 있게 함께 기도하며 기다리는 우리 평강교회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주에 만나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줌에서 만나요.
만나요. 보고 싶습니다.
나의 사랑 나의 노래 되신 주를 내 평생 기뻐하리. 나의 소망 나의 자랑 되신 주를 내 평생 자랑하리. 나의 사랑 나의 노래 되신 주를 내 평생 기뻐하리. 나의 소망 나의 자랑 되신 주를 내 평생 자랑하리.